자, 교과서에서 어려운 내용만 쉽게 알려주는 도와줘요 과학쌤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무 같은 분자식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쉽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서 보이는 이 분자식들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요. 오늘 수업 통해서 쉽게 해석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본 용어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원소와 원자는 둘 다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를 나타내는 용어였고, 그 중에서도 원소는 입자의 종류를 나타내는 용어, 원자는 입자의 개수를 나타내는 용어였습니다. 그리고 원자는 물질의 성질을 나타낼 수 없지만 분자는 물질의 성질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작은 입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일원자 분자인 애들은 원자, 원자로서도 물질의 성질을 나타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분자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 라는 거 알고, 자, 오늘 분자식 해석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오가 뭐냐? 이오. 자, 이오에서 앞에 붙어있는 커다란 숫자 이는 뒤에 있는 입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지금 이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오가 두 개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뒤에는 구성하는 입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를 해석하면 두 개가 있다. 뭐가 두 개가 있다? 산소 원자가 두 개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모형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지금 산소 원자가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이 둘은 전혀 결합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분자로 보지 않고 각각 하나의 원자로 보게 되고, 따라서 산소 원자 두 개는 이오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오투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숫자 이가 오의 오른쪽 밑에 붙었는데요. 이렇게 우측 하단에 있는 작은 숫자는 결합해 있는 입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자, 해석을 하면 두 개가 있다. 역시 숫자 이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사이에 결합해 있다라는 말이 꼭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오투 그러면 두 개가 결합해 있습니다. 오가 두 개가 결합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소 원자가 두 개가 결합해 있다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의 분자 모형을 보시면 아까와 다르게 이오와 다르게 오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원자 두 개가 결합한 상태, 이걸 우리는 분자라고 부르죠. 자, 이번에는 이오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오투에서 숫자, 큰 숫자가 앞쪽에 써져 있죠. 앞쪽에 있는 큰 숫자는 뭐였다? 뒤에 있는 입자의 개수였다. 자, 그러면 이오투의 이는 뒤에 있는 오투가 두 개 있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 오투에 있는 이는 우측 하단 작은 숫자는 결합해 있는 입자의 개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오투, 오 두 개가 결합해 있다. 따라서 해석을 하게 되면 두 개가 있다. 큰 숫자 두 개가 있다. 뭐가 두 개가 있는데? 오투, 산소 원자 두 개가 결합한 입자가 두 개가 있다. 이걸 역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 이해하기 쉽게 분자 모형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O 두 개가 붙어있는 오투가 총 두 개 있다. 이걸 우리는 이오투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엔에이치쓰리, 우리 교과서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분자식, 분자 모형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엔에이치쓰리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앞쪽에 있는 큰 숫자는 이를 나타내고 있죠. 앞쪽에 있는 큰 숫자는 뭘 나타낸다? 전체의 개수를 나, 나타낸다 그랬죠. 두 개가 있다. 뭐가 두 개가 있는데? 가 이제 뒤에 나와 있죠. 우측 하단에 있는 숫자들은 결합해 있는 원자의 수라고 그랬습니다. 질소 옆에는 일이 숨어 있고요. 약 여기에 생략되어 있죠. 그리고 H 옆에 삼. 그러면 질소 한 개와 수소 세 개가 결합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질소 한 개와 수소 세 개가 결합한 입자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모형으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질소 하나에 수소 세 개, 질소 하나에 수소 세 개가 결합한 형태죠. 그래서 이 덩어리 하나를 엔에이치쓰리라고 하고, 이 엔에이치쓰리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엔에이치쓰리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원소, 원자, 분자, 이온 헷갈리지 마시고, 또 오늘 배웠던 것처럼 분자식 읽는 법도 헷갈리지 마시고, 앞쪽에 있는 큰 숫자는 뒤에 있는 놈의 개수, 오른쪽 밑에 있는 작은 숫자는 결합해 있는 원자의 수를 나타낸다. 이거 잊지 마시고 시험 때 반드시 기억을 하셔서 분자식 문제 틀리지 않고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